끄겠습니다.
파이팅.
짱구님 오더해주세요.
네? <laughs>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갑시다.
자리하네. 잠깐만, 뭐야 이걸 디바.
지원이 너무 녹아요. 힐 못 따라가요.
네. 오, 다섯 비트 까비 까비.
뭐야 왜 이래 왜
저 윈슨 플레이 좀 특이하게 하거든요.
졸렬한데?
원래 졸렬 킹이거든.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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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야 우리 디바 우리 디바.
나이스. 자리야 잘렸어요. 자리야 부활 자리야 부활.
아! 큰일 났다.
겐지.
겐지 겐지 반피.
차 빼달라고 전화 온 것 같은데?
Oh my god, oh my god.
지금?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오, 차는 빼야지. 차는 빼야지.
짱구? 빨리 갔다 와라.
아, 네네. 네.
아, 지금 정확히.
차 중요하죠. 차 빼야지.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갔다
다녀오세요.
우리 저기 가가지고 노가리나 까고 있죠.
<laughs> 아, 개웃겨 진짜.
아, 근데 아 저기 다 팀버 쓰시는구나. 그럼 노가리 못 가겠네.
아니야, 다 가자.
어?
넘어가.
어디로 가요?
지금 한 5분은 걸릴 거 아니야.
그러지 않을까요?
어.
그럼 아니 저쪽 다 팀버 쓰고 계신데. 야, 탭이나 다 넘어와 빨리 그룹보로. 아니 그룹보랜다. 디코로. 여러분 다들 내전 1로 2로 오세요. 아니 개아무나 대잔치 안 해.
Hi hi.
이미 여기 다 있는데요.
아니 저 상대팀 분들도 다.
Hi hi.
Hi hi.
뭐야, 다 이쪽으로 왔어?
여러분 노가리나 까죠.
첩자가
차 빼러 가시거든요.
뭐야?
네, 여기 12분 계세요.
아, 님들 저 궁 80이거든요. 알아서 하세요. 수고비.
왜 게임 중인데 여기에 다 모여 있어?
어?
저요 노가리 중이거든요.
일시정지.
아, 차 빼러 가셨구나.
저 궁.
이거 근데 정제 이거 안 풀리겠지?
아, 리얼이네, 리얼이네.
똑같이 누르고.
나한테 날라오고 있다.
네이베드.
와, 진짜.
우주형 좌클릭 계속 누르고 있으세요. 언제 풀릴지 몰라. 좌클릭 계속 누르고 있으세요.
정확히 헤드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좌클릭 계속 눌러요.
두 대 맞추고.
포즈 풀리면 바로예요.
예,
빨리, 빨리. 우리 아나 겐지 찾아. 우리 아나 겐지 찾아.
빨리 최후의 변론에 살려줄게. 타당하면.
나 마피아 아니야. 마피아 아니야.
왜 네가 마피아가 아닌데?
팽팽하네, 팽팽해.
예? 형님 저희 아직 1분도 안 됐는데요?
어, 그래도 방금
51초, 51초.
지금 궁 상황이 팽팽해요. 궁 상황이.
그런가?
네, 궁 브리핑 하세요. 궁 브리핑.
불평해주세요. 그 뭐냐.
지금 비슷비슷해 궁 상황.
지금 파란 팀 궁 4개.
와, 누구야?
궁상황 단돈 200원.
51초 만에 궁이 4개래. 누구야?
뭐야 이거?
누구야? 핵쳐 진짜.
짱구님 오셨대요.
빨간 팀 궁 5개, 빨간 팀 궁 5개.
1팀 가요. 빨리 나가.
시작한다.
빨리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바로 나갑니다.
쫓아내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너무 힘들어.
아, 네, 지금 밖에
지금 누구야? 누가 가야 되지?
라마 안녕.
뭐야, 라마 그냥 하면 되네. 시작할게.
지금 딱
라마 안녕.
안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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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맞춰야 돼.
참고로 시끄러울 거야. 쏘세요. 좌클릭 계속 눌러요. 좌클릭 계속 눌러요.
Go go go.
오케이.
아, 피했어.
먹으면 되나?
아, 까비 까비.
이거 윈스턴 뽕 줄게 뛰어봐.
겐지 먼저, 겐지 먼저.
윈스턴 얼굴 좀.
마이크 끄고.
와, 맥크리 아파.
우리 치명상 너무 많아요.
잘 자요.
커버 안 돼요.
와. 누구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와.
나이스.
2층에 맥크리 2층.
저 자리 보고 있어요. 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반피.
겐지 궁 쓴다. 메르시 위로 올라오세요.
아, 나 대가리 빠깔라.
위로 올라와요.
<laughs> 아이, 이거는.
어, 잠깐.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메르시.
어, 살았다.
아, 분위기 너무 재밌네.
파이팅! 졸렬킹.
자리야 이거 잡아요, 자리야.
자리야 딸피. 아나, 아나, 아나 딸피. 아나 좋아요.
라인 수면.
메르시 필이야, 메르시 필.
어, 겁나 피 겁나 많은데?
저 통갈이요.
짱이 있다.
아, 힐 밴이었어요.
다른 걸로 바꿀게.
네. 짱구님 브리핑 해주세요. 짱구님 목소리가 듣고 싶어요.
자리야 1벤.
메르시 1벤.
자리야 필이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
자리야 필.
아, 실화야?
오.
힐해. 상하나 힐해.
대구빨!
아, 잠깐.
아, 석양이 또 찼다고? 뭐세요? 석양 머신이세요? 이거 라자 할까요?
맞아.
어, 정신이 되게 잘 들어갔는데.
어, 감사합니다.
내가 지킨다.
저 인정하는 인정받는.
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
작아요.
파이팅.
라마 목소리가 너무 작게 들려.
작아요, 작아요. 엄청 작아요.
네, 작게 들린다.
겐지 필이야.
다시 호그 끄면 포커싱 할게요.
공 쓸게요 그냥.
네.
잠깐 우리
끊겼어.
까비. 아, 제가 할 수 있었는데.
아, 겐지 필이야, 겐지 필.
아, 뭐야. 컷.
계속 치료해 줄 테니.
겐지, 에, 오케이.
막았어요.
어, 나이스! 깼어, 깼어요, 깼어요.
라인 포커싱, 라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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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아니에요. 뭐야, 왜 피가 안 나와?
들어오세요. 계속 들어오세요. 계속 들어오세요.
아, 지금
나이스.
라마 목소리가 잘 안 들려.
아, 그래요?
어. 조그맣게 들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있어요. 뭐야, 나 힐 밴.
와우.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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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어,
두 번 죽여요. 두 번 죽여요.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요. 라인 누구야?
네?
라마 집이야?
2층에 있어요.
네, 저 집이에요.
컴퓨터 다 설치했어?
집컴이에요, 집컴.
라마야, 내가 준비해줄게. 방금 조둥이가 짱구님한테 서여정이 당했어.
축하해.
아, 오케이. 아, 너무 웃기네. 잠시만. 또 못
댓글이 개 잘하시는데? 에바요.
이거 녹화 중 아니야?
어, 녹화 중이야.
동이 보고 부들부들 하라고 한 건데.
겐지 얼굴 좀, 겐지 얼굴.
끌었어, 끌었어.
나이스. 와, 그럼 나이스.
살리러 올 것 같은데?
오면은
오라요, 오라요.
오면 제가 궁 쓸게요.
그래, 살아있네.
저 방벽 살짝만 채워볼게요.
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게 어딨어?
아, 진짜.
뭔 소리야?
누구예요, 누구예요?
헬스컷.
와, 와.
아, 우리 다 힐 밴. 우리 근데 힐 밴.
와,
오, 라인! 됐지!
잘
됐지! 아, 미안해.
짱구님 역시 클래스가.
이걸 받아치네.
우리 라인이, 우리 라인이.
네?
나만 들은 게 아니었네.
개소리.
들리는데?
개소리예요?
많이 맞고요. 오른쪽에 겐지.
너가 자꾸 침 말이야.
아, 뭐야? 아, 죄송, 죄송.
좋아, 좋아.
뭐야, 왜 이렇게 먹어?
난 시간을 끌었을 뿐.
괜찮아요. 저 이거 밀어가지고 말 안 되잖아요. 공격 좀 채울게요.
네.
라마가
이거 겐지 궁 몇이에요, 겐지 궁?
50%요, 50%.
뭐야,
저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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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어, 숨어.
잠깐. 아, 라인 누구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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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수면, 겐지 수면, 겐지 수면.
동이. 하나, 셋.
같이 잡아요, 같이 잡아요. 메르시 붙었다.
후퇴, 후퇴, 후퇴. 아, 라인 차이, 씨.
주용님도 라인 잘하죠.
갈게요. 저 뒤로 돌았어요.
보고 1벤이에요.
뒤에 다 넣었어요, 다 넣었어요.
대박, 대박.
어휴.
어, 라인 먼저 잡는데요. 나이스.
나이스.
아, 대박 났다, 대박 났다.
뭐야?
어? 다들 안전히 계시고.
월! 빰빠밤.
나노 석양, 나노 석양 가죠.
빠빠바.
땡기면 드릴게요. 석양 땡기면 드릴게요.
뒤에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
와우.
아, 동민씨, 아, 제가 못했어.
이거
다시 가요, 다시 가.
다시 가요, 다시. 2층에 맥크리 있어요.
난리 났어.
진짜 죽으시는 것 같아. 실제로 총 맞으셨어.
근데 이것도 되게 웃긴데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제가 소리 지르면서 게임하는 모습을.
힐 밴,
힐 밴 셋, 우리 힐 밴 셋.
네, 이거 힐 밴 빠지면 갈게.
라인 반피야.
겐지, 내 쪽에 겐지.
어디 여기 찾아.
메르시 쪽에 겐지 있어요.
뺐어요, 라인.
이거 맥크리님 궁 쓰실 때 말씀해주세요. 방금 들어줄게요.
맥크리 저 메르시 같이 있어요?
지금 라인
우리 겐지 자, 우리 겐지 자, 우리 겐지 자. 왼쪽에서 우리 겐지 자요.
있어요. 라인
아, 맥크리 부활, 맥크리 부활. 2층에.
모찌 위에, 모찌 2층에. 얘들아, 모찌 2층에. 개피, 반피.
보세요?
와우.
메르시,
머리! 머리! 여기
뭐야? 나 우클릭 왜 없어지지?
메르시 반피.
아, 메르시 닿질 않아. 미친듯이 잡고 싶은데 닿질 않아요.
3, 2,
라인 필, 라인 필.
석양, 석양.
아.
와.
야.
너에게 닿기만!
아이고.
우수님.
와, 크롱 잘하네.
잘 밀었다. 잘 밀었다. 잘 밀었어요. 잘 밀었어요. 죄송해요. 제가 막아드린다 해놓고서.
아, 근데 양쪽 맥크리 다 잘한다.
감사합니다.
지금 사람 많아서 두 개로 나눠줘서 하고 있어요?
맞아.
그러고 보니까 라마 너도 들어와.
지금
석양이 없어. 석양이 증발했어요.
오버워치 다운로드 하고 있어요.
아.
죽은 거 아니에요? 땡기다가?
아니 안 죽었어요.
그거 땡기자마자 캔슬 당한 걸걸요?
라만 게임도 안 들어오고 왜 이것만 들어와 있어?
아니 살아 있는데 우클릭 눌렸나?
아니,
제가 그 순간적으로 눌렀다가 바로 캔슬된 것 같은데.
저희 빠르게 빠르게
존나 음산한
빠르게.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모니터 졸라 커.
우리 조금만 집중해서 합시다.
TV야?
여러분
줄 알았어요.
오케이.
너무 시끄러우니까 조금만 집중해서 합시다.
왜 좋은데?
관전자들 다른 채널 가는 게
아, 좀 그러니?
맞아. 아우랑 아우랑은 녹화해야 돼가지고.
아니, 하나도 안 들려요. 지금 뭐 누가 뭐 하고 뭐 하고 이런 게 하나도 안 들려요.
아, 나 지금 녹화 중이라 그런지 나는.
그냥 분위기가 즐거워서 딱 좋은데.
그럼 제가 내전을
전 수다방 가 있을게요.
아, 팀버 이거라도 좀 듣고 있어. 심심할 텐데.
맞아요. 저희 개 하플이거든요.
지금 저쪽 관전이 비어 있어. 텅 비어 있어.
짱구님 말 한 번만 해주세요. 오케이, 제가 짱구님 목소리를 몰라서 이제 리멤버 했습니다.
아, 너무 잘 싸워.
여러분, 짱구님 목소리 들으면 다들 짱구님 말대로 하세요.
예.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잘 던졌다. 오케이.
한 발, 두 발, 두 발, 두 발, 한 발.
보고 있고.
내려갈까요?
내려가요.
깨져요. 네.
아싸, 공 20%.
나이스.
32.
팅각이 왼쪽에 호그 있었어요. 라인이 나보다 빠르겠다. 아, 라인 왜 이렇게 잘하지?
오른쪽 2층 겐지. 2층 겐지.
겐지 딸피.
라인 수면.
우리 안 풀렸어요.
네.
라인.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우리 라인.
오케이, 상대 먼저 말 듣고요. 방금 살짝만 채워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파요. 오! 아나님 이거 드세요.
라인 수면.
편하게 수면.
2층 겐지, 2층 겐지.
메르신이 어디 있어요? 이거 드세요. 쿠키 먹어요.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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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톱 쿠키.
톱 쿠키.
아, 맥클리컷 베이비.
방벽 좀 채울게요. 네.
뭐야 거기? 저 용광로 있어요. 용광로 있어요.
뒤로 돈 거 같은데? 조심. 메르시.
확인, 확인.
아니다, 아니다, 중명이다. 허언증 죄송합니다.
아, 뭐.
수면 좀
아, 맥크리 한 방.
아, 조심해. 호그 그랩 조심.
아, 맥크리 한 방.
또 뒤로 도나? 아, 이거 왜 끌어주지? 아, 이번 진짜예요. 뒤로 돌았어요.
돌았어, 돌았어, 돌았어.
2층에 몇 명, 2층에 몇 명, 지하에 몇 명이에요.
아, 내가
2층, 2층, 2층. 애들 2층. 뒤로 돈다, 뒤로 돈다.
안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laughs> 아니네, 지금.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바랄게요. 맥크리. 아.
뭐야,
아, 뭐야?
라인 팔랐고, 아.
아, 이런.
큰일 날 뻔했네.
나이스.
나이스.
석양이야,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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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봐, 라인 뒤에 봐.
우리 아나 물렸어, 우리 아나.
아, 맥크리.
우리 아나 쪽에 라인 다. 우리 아나 쪽에 라인 다.
자리 약해요, 자리 약해요.
거기 나오면 맥크리 나올 거예요.
아, 잠깐, 이게 누워?
아, 라인 궁 알고 있었는데 쓸맛에.
아, 살려줘요.
저희가 조금 더 빨리 뚫지 않았어요? 아니면
뭐야, 잠깐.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나이스, 저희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상대는 여기서 못 막았으니까 우린 여기서 잘 막아봐요. 짱군 대답해주세요.
예예예 네.
감사합니다. 아, 든든해라. 죄송해요, 귀찮게 해서.
아니.
방금 깨져요. 방금 내릴게요.
1.5층에 호그랑 맥크리 있거든요.
확인.
그러네.
맥크리 필이야.
이거 한번 라인 방벽 싸움.
위에 겐지.
겐지 오른쪽.
옥상 겐지.
겐지 반피.
우리 라인 커버, 라인 커버.
살려줘요, 살려줘요, 살려줘요. 아, 저분 나만 봐 계속. 우리 라인 케어야. 2층에 겐지야.
여기.
방금 깨져요 저.
아, 저리 가! 아, 나한테 와.
겐지 필, 겐지 필. 컷, 겐지 컷, 겐지 컷.
아, 옷에 좀 멍청한 새끼 왜 이렇게 못해? 네, 생각 보유.
나노 겐지도 빠졌어요.
라인은 궁 찼을 거예요. Oh my god, 방금 깨져요. Oh my god.
먹혔다 이거, 먹혔다, 먹혔다, 먹혔다.
아우.
막았는데 뭐야?
라인 수면, 라인 수면.
라인 컷.
우리 자리야 커버, 자리야 커버, 자리야 커버.
자리야 케어. 라인 케어 중.
라인 케어 좀. 맥크리 오른쪽.
나 총갈, 총갈. 라인, 라인 뒤에 라인. 라인 수면, 라인 수면.
포커싱, 포커싱, 라인 포커싱.
라인 필이야.
아, 아니다. 죄송해요. 나이스.
그래서 사네?
나이스, 뭐야? 나 왜 저래?
나이스.
누구 힐 밴인데? 개피고.
호그야, 호그.
아! 게임 안 절대 안 가.
그냥 살짝
아, 됐다.
뭐래?
나이스 자리야.
나이스 샷. 라인 어디까지 가?
제가 다 두들겨 패고 왔습니다.
아파.
메르시님 위험하면 2층으로 올라오세요. 2층으로 올라오세요.
잠깐.
이거 바꿔.
와, 다 넣었다.
자요 더.
확인.
오른쪽에 하나 있어요. 오른쪽에 하나.
괜찮아요.
망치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니까요. 저 개불안해요 지금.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케어 받았어요.
공격력 증폭.
어?
아, 제발!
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어떡해요?
다들 붙어주셔야 돼요.
이건 나 뭐 어떻게 샀어. 솔저 살렸어.
지금 포지션이 애매한 부활이었죠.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저기요, 나 저 도움 준가요?
후퇴하실 수 있습니까? 까비.
나에게 3초 많이 남았어. 솔저 간다!
아, 제발 다 잡을 수 있는데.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나이스. 어지러워 보네.
으으으으.
저희가 무슨 줌바세요?
겐지 질풍 빠졌고.
겐지 2층 올라갔어요.
디바 나왔어요. 아, 원래 있었나? 죄송해요.
원래 있었네.
주폭 지리고.
아, 잘못 눌렀네. 겐지 2층에 있어요.
네.
겐지 2층.
아, 맥크리도 나오네.
이거 살짝 뒤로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정면, 정면.
디바 수면.
라인 반피야.
저기
저 죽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나이스.
왼쪽에 맥크리.
아, 맥크리. 아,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안 돼! 안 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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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제가 궁을 먼저 썼어야 돼.
와.
어리버리.
아깝네요.
아, 근데 우리 개 잘했어요. 까비. 라인 차이.
밸런스 좋아, 밸런스 좋아. 밸런스만 맞으면 돼.
어, 크롱 왜 여기서.
와. 첩자가 있었나요, 혹시?
잘 있어요!
수고.